오늘은 저랑 같이 자이언트얀 가방 만들어 보겠어요. 자세하게 설명할 거니까 잘 따라오시면 분명 만들 수 있을 거예요. 매듭을 지어주세요. 구멍을 만들고 구멍에다가 실을 집어넣어줍니다. 그리고 쭉 당겨주세요. 매듭이 단단하게 지어지도록 쭉 당겨줍니다. 이 매듭의 크기도 자기가 원하는 크기만큼 만들어주면 되는데, 이 크기가 넓으면 넓을수록 코가 커지기 때문에 그 틈 사이사이가 넓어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적당한 크기로, 저는 이 정도 크기로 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가방 밑바닥을 만들 건데, 밑바닥을 어떤 크기로 할지에 따라서 가방이 모양이 매우 달라지거든요. 저는 5코로 해볼게요. 5코 정도가 무난하게 이쁠 것 같아서 5코로 해주겠습니다. 코를 만드는 방법은 이 짧은 쪽 말고 긴 쪽을 여기 구멍에다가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이렇게 거꾸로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떤 방향이든지 집어넣어 주시면 되고, 한번 이렇게 했으면 이렇게 뒤집어서 하면 안 되고 이 방향으로, 한번 넣은 방향으로 계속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했으니까 이 방향으로 빼주시고, 만약에 뒤집어서 이렇게 하셨으면 계속 같은 방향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코를 그러면 저는 5코 만들어 볼게요. 자, 2코, 3코, 4코, 마지막 5코. 코를 만들었어요. 코를 세는 방법은 V가 코 하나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그럼 이제 여기서부터 위로 만들어 나갈 건데요. 일단은 맨 마지막 코에 코를 또 하나 만들어줘요. 저는 요렇게 나갈 거예요. 이렇게 쭈루루루루루 위로 나갈 거예요. 그 느낌을 가지고 계시고, 그 다음 두 번째 코, 여기죠? 이렇게 V가 코 하나를 했으니까 여기서 코를 하나 빼와요. 이때 코 길이도 자기가 원하는 길이만큼 해주세요. 그 다음 그 옆에 코, 여기 이 구멍에다가 넣어서 빼줍니다. 그 다음 그 옆에 코, 이렇게. 그 다음 마지막 코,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매듭이 있죠? 여기까지 총 5개의 구멍이 만들어졌으면 맞습니다. 그 다음 뒤로 돌려서요. 완전 반대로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꽈배기 모양이 있죠? 이게 한 코 한 코거든요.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5개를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똑같이 꽈배기에다가 한 코, 그 옆 꽈배기 한 코, 또 그 옆 꽈배기, 그 옆 꽈배기, 다음 마지막 꽈배기. 마지막 꽈배기에는 코 2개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요. 코를 계속해서 추가해 줄 건데요. 요 꽈배기를 방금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나중에 끝나는 코가 이 코가 돼야 되니까 요 코에다가 표시를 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집게로 집겠습니다. 마지막 한 코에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요 마지막 코요. 자, 이제 점점 위로 올라갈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 걸 이렇게 얹으시면은 여기 구멍이 보이죠? 여기다가 실을 넣고 빼줍니다. 이렇게 그 옆에 것도 이렇게 딱 붙여주세요. 일단 만들기 전에 딱 붙인 상태에서 구멍에다가 실을 끼워주세요. 이렇게 옆에 거 만들기 전에 딱 붙이고 실을 끼워주세요. 그 옆에 것도 만들기 전에 딱 붙이고 실을 끼워주세요. 그 옆에 것도 딱 붙이고 실을 끼워줍니다. 다음에 이제 돌려서 반대편으로 가줄게요. 이것도 옆에 거랑 딱 붙인 다음에 실을 빼줘요. 똑같아요. 다음 요 옆에 것도 실을 똑같이 해주세요.
자, 이제 계속해서 반복해주세요. 계속 옆에 거, 그 다음 옆에 거, 그 다음 옆에 거 이렇게 반복해서 실을 끼워주세요. 다음 첫 번째 코로 돌아왔죠? 실을 끼워줍니다. 똑같이. 다음 것도 해줍니다. 이렇게 딱 붙이고 실을 빼줘요. 여기도 이 옆에 거죠? 이렇게 딱 붙여주세요. 그 다음에 실을 빼주세요. 자, 그 다음 요거죠? 요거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두 개를. 다음 실을 빼주세요. 이렇게. 다음 옆에 것도 이렇게 붙인 다음에 실을 빼주세요. 자, 이제 이거를 계속 계속 반복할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높이까지 반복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한 5번 왕복을 해볼게요. 지금 방금 요걸 기준으로 한 바퀴가 한 단이 되는 거니까 요걸 기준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계속 반복해 보겠습니다. 지금 모양이 완전 이상하죠? 개수만 맞으면 상관없습니다. 일단은 요 매듭이랑 요 집게 꽂은 거를 기준으로 이렇게 반을 접어주세요. 그러면 모양을 더 잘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저는 일단 한 바퀴 더 둘러볼게요. 어쨌든 방식은 맞게 하고 있다면 나중에 올바른 모양이 나올 거니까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모양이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돌려주시면 더 예쁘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넣어도 문제는 없습니다. 집게가 꽂은 데가 여기잖아요. 여기 그대로 위로 올라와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지금 마무리를 하면 이런 느낌의 가방이 될 거예요.
딱 한 단만 더 올리지 뭐. 한 바퀴만 더 돌려줄게요. 요거 기준으로 여기까지 오시면 돼요. 한 단 더 올리려면. 점점 이게 단수가 올라갈수록 모양 맞추기가 쉬워지죠. 원래 처음에만 좀 그렇지 나중에는 맞추기 쉬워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그 다음 실을 잘라줄 건데요. 실을 얼만큼 잘라주냐? 이거를 한 바퀴 돌리고 그 다음에 자기가 원하는 만큼 가방끈 길이를 만들 수 있을 만큼의 실을 남겨두고 자를 거예요. 대충 어림짐작을 해보자면 요만큼, 그리고 고리를 대충 만들어요. 어차피 풀을 거니까 요렇게 코를 계속 만들어줘요. 코를 얼만큼 만드느냐에 따라서 가방끈 길이가 달라지겠죠. 저는 살짝 미니백 느낌으로 팔에 걸칠 수 있는 만큼의 두께로 해줄 거예요. 한번 대보세요. 자기가 만든 끈을 대보시고 팔에도 걸쳐보시고, 좀 더 길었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더 만들어주세요. 요 정도? 나는 어깨도 걸치고 싶다 이러면은 훨씬 길게 해야겠죠? 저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좀 더 짧아도 이쁠 것 같아요. 좀 더 짧게 할게요. 다음 잘라주세요. 실수로 여기 자르지 않게 조심해주세요. 여기가 아니라 여기를 잘라주시는 거예요. 다음 이걸 다 풀어주시고요. 여기 이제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이 10개 구멍 다 집어넣을 건데요. 여기서부터 시작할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와서 마지막 구멍까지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 구멍까지 넣으셨으면 쭉 당겨주세요. 쭉. 그러면 이렇게 코들이 다 집어넣어졌죠?
입구를 원하는 만큼 조여주세요. 그리고 혹시 이 끈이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하나하나 쭉쭉 당겨주시면 되는데요. 여기 지금 보시면 지금 클립 찍은 코가 여기거든요. 여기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당겨주시는 거예요. 요거는 띄어넘기고 여기서부터 다음 옆에 코, 다음 옆에 코 이렇게 당겨주시는데 어떻게 여기가 나오는 코죠? 다음 코부터 당겨주시는 거예요. 저는 바깥쪽으로 당기니까 이게 당겨지네요. 그러면 이 넓었던 부분이 이렇게 좁아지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만약에 넓은 게 이런 느낌이 좋다 하시는 분들은 안 당겨주셔도 되고, 이런 느낌이 좋다 하시면 당겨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코 한 코 옮겨가면서 당겨줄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당기셨으면 이제 이 긴 줄을 다시 당겨서 마지막 코까지 줄이면 됩니다. 이렇게 나 원하는 넓이로 또 넓혀주시고요. 아까보다 좀 더 쫀쫀한 느낌의 가방이 됐죠? 자, 이제 가방 끈을 만들어 볼게요. 가방 끈 만드는 것도 정말 쉽습니다. 마지막 코에 바로 옆에 코 보이시죠? 여기다가 이 실을 끼울 거예요. 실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여기다가 이 실은 위에 있고요. 구멍에다가 넣어줍니다. 이렇게요. 그러면 코가 하나 만들어졌죠? 이제 원하는 만큼 여기서 이 방향으로 안쪽에서 바깥쪽 방향으로 코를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생길 수 있어요. 이거는 이렇게 쭉 당겨주시면 사라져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모양을 만들어 줄게요. 원하는 만큼 만들어줍니다.
한번 대보고 길이 체크도 해보시고요. 얼만큼 해야 예쁠지 자기가 이렇게 눈으로 보고 한번 확인해보세요. 저는 이 정도가 딱 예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만큼 하기로 했으면 저는 한 코를 더 해주겠습니다. 여기서 살짝 길게 이 정도. 자, 이제 마지막 코를 여기다가 넣어줄 거예요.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대칭이 맞죠? 마지막 코에다가 이렇게 밖에서 안으로 넣어줍니다. 코를 좀 더 길게 해도 좋아요. 밖에서 안으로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 남은 실은 방금 넣은 위쪽 코랑 방금 넣은 위쪽 코랑 아래쪽 코 이렇게 잡은 다음에 이 사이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넣어주시고 저는 마지막 코는 굉장히 쭉쭉 당겨서 정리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뒤집어주세요. 요런 데 있잖아요. 이렇게 튀어나온 요런 데다가 코를 넣어줘요. 코 빼줍니다. 그 다음에 요 옆에다가도 넣어줄게요. 요렇게 그냥 잘라도 사실 괜찮기는 한데 저는 그냥 묶어줄게요. 이렇게 구멍을 만든 다음에 이렇게 빼주면 매듭이 되겠죠? 그냥 한번 묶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남은 실은 또 이렇게 안에다가 집어넣어서 또 이런 데다가 집어넣고 그 다음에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요것도 똑같이 사이사이에다가 숨겨주도록 할게요. 근데 여기까지만 하면은 사실 쓰는데 문제는 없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선물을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꼬매주겠습니다. 실을 준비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저는 여기랑 여기를 꼬맬 거예요. 근데 안에 솜이 좀 많죠? 안에 솜을 좀 잘라줄게요. 그 다음에 벽면이랑 같이 꼬맬게요.
이제 뒤집어 줄게요. 이제 가방 완성했습니다. 예쁘게 메고 다니세요. 아, 키링 한번 매볼까? 키링 같은 거 해도 진짜 귀여울 것 같아요. 근데 좀 안 어울린다 이건. <laughs> 인형 이 가운데다 하나 달면 자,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핸드폰 한번 넣어볼까요? 이렇게 들어가네요. 핸드폰도 넣고 이어폰도 넣고 하면 끝이네요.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가방 만들길 바랄게요. 화이팅! 예!